안녕하세요. 한마디로닷컴 박기범 강사입니다. 오늘은요, 어, Part 포 보어 만들기 우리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죠? 어, 우리가 주어, 동사, 목적어, 그 다음에 보어 만들기, 그죠? 그리고 보어 만들기가 두 가지를 공부를 해요. 우리가 주격 보어 만들기하고 목적 보어 만들기. 그 중에서 챕터 일 주격 보어 만들기 하고 있어요. 우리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유닛 일, 이 해가지고 명사 주격 보어 만들기, 그 다음에 형용사 주격 보어 만들기 두 가지를 했죠. 오늘은 유닛 삼 전치사구 주격 보어 만들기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이 전치사구는요, 사실은 두 가지 용법이 있어요. 예, 그죠? 전치사구 그러면 얘가요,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돼 있는 건 뭐 여러분 아실 거고, 이게 역할이 두 가지야. 아, 우리가 대부분 여태까지 우리가 부사로 공부를 많이 했었죠. 뭐 in the room 그러면은 in the room 그러면 뭐야? 방 안에, 어디에, 방 안에, 이런 부사로 많이 공부를 했었어요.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형용사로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된다고. 그죠? 그래서 이 형용사로 사용이 되는 경우가 에, 부사로 사용이 되는 경우만큼 많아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전치사구를 형용사로 잘 안 가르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형용사로 좀 이해하고 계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그 예를 하나 들어드리면요. 뭐 제가 앞에서도 많이 얘기한 것 같은데 the man이라는 말 다음에요. 궁금한 건 뭐야? 그 남자가 어떤 남자야? 이게 궁금한 할 때 여기다가 in the room 갖다 붙이면요. 어떻게 되겠어? 방 안에 있는 남자. 그렇죠? 그래서 이거 형용사가 되잖아. 앞에 있는 man을 꾸며주게 되겠지. 그죠? 그래서 이게 형용사로 쓰인 거라고. 근데 이 똑같은 게 부사로 쓰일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I met the man 이렇게 가서 나는 그 남자 만났어. 그때 궁금한 거에 따라서 어디서 만났어? 어디서 만났어? 이게 궁금한 사람한테 여기다가 in the room 이렇게 딱 써놓으면 어떻게 해석이 되겠어요? 아, 그 방 안에서 만났구나. 그죠? 다른 데서 만난 게 아니라 방 안에서 내가 그 남자를 만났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지. 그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보시면 요건 주로 형용사로 우리가 해석을 해야만 하고요. 요거는 부사로 주로 해석을 할 수 있겠죠. 물론 얘가 또 이렇게 꾸며줄 수도 있어. 방 안에 있는 그 남자 나 만났어. 이렇게 할 수도 있다고. 그래서 이거는 그때그때 달라지는 거야, 사실은. 그렇죠? 그래서 영어가요, 어려운 거예요. 추론 안 하는 사람한테 영어가 굉장히 어려워지는 거야. 그죠? 다시 한번 나는 만났습니다. 그 남자를. 어디서 만났어? 어디서? 그 방 안에서. 이러면 이거 부사야. 그런데 어떤 남자를 만났는데 이게 궁금하면은 이건 형용사로 된다. 그죠? 그래서 전치사구가 똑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부사와 형용사 두 가지로 사용이 된다 하는 거를 꼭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어요. 그죠? 자, 그런데 이런 전치사구가요, 우리가 이번 유닛 삼에서는요, 주격보로 사용이 되는 경우로 우리 공부를 해볼 거예요. 오케이? 네, 자, 그 내용을요, 우리 예, 화면을 보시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론 부분에서 우리가 어, 한 두어 가지 정도를 좀 공부하고 넘어갈 텐데요.
일 번 전치사구 주격 보어 만들기에서 이론 부분 일 번 전치사구 주격 보어는 주로 비동사 뒤에 나옵니다. 제일 중요한 게 뭐야? 비동사, 그죠? 요거 별표 쳐놓으시고 비동사 뒤에 나온다, 그죠? 그래서 그 예들을 쭉 써놨는데 뭐 하나씩 볼까요? 자, he is in his room. 그는, 자, 여기 비동사니까 이건 뭐 이퀄잖아, 그죠? 이퀄, 그죠? 그는 어떤 거랑 이퀄야 그랬을 때 in his room이랑 이퀄이야 이렇게 보는 거예요. 물론 이때 is를요 있다라고 해석을 해버리면 그가 있습니다, 그죠? 어디 있어요? 그 방 안에요. 이렇게 가서 이걸 부사로 해석을 할 수도 있지만 어, 그렇게 보셔도 좋지만요. 비동사는 제가 항상 뭐라 그랬어요? 딱 한마디로 비동사 뭐라 그랬어? 이퀄라 그랬잖아. 그가 이퀄 어떤 상태인데 그랬을 때 아, 이러고 있으면 뭐야? happy, 그죠? 그래서 he is happy. 또 써보자. He is happy. 이퀄야 이퀄. 그래서 그는 이퀄야. 뭐가 뭐랑 이퀄야? 행복한 상태랑 이퀄야. 그 형용사죠. 마찬가지로 he is 다음에 뭐랑 이퀄인데 그랬을 때 in his room 요 말이요. 방 안에 있는 상태인 이런 형용사로 해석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차라리 그렇게 보시는 게 유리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전치사구를 이렇게 어, 형용사로 지금 계속 여러분한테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됐죠? 어, 이것도 저 요 형태를 좀 잘 이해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This movie is about a movie star. 그죠? 이 영화는 뭐다? 이퀄다. 그렇죠? 이 영화 이퀄 뭐냐 그랬을 때요. 영화 배우에 관한 거인, 그죠? <laughs> 영화 배우에 관한 상태인 이런 말이야. 이 about a movie star는 이거는 부사예요, 아니면 형용사예요? 부사예요, 형용사야? 이거는 부사는 절대 안 되죠. 어, 이건 부사는 안 된다고. 이건 무조건 형용사로 봐야 돼. 그래서 이거는 어, 오로지 형용사로만 사용이 되는 거고, 이거는 모르겠어요. 이건 뭐 부사로 해석을 하시든 형용사로 해석하시든 뭐 여러분 마음이 되겠고요. 이런 차이들이 계속 생겨. 그죠? 그걸 느끼시길 바란다. 그죠? 그래서 이 영화는 이퀄 뭐냐 봤더니 에, 아주 영화 아, 영화 배우에 관한이란 것과 이퀄다. 이렇게 해서 얘를 형용사로 이해해 두시면 되겠어요. 물론 여기다가요, 그냥 interesting 같은 거 써도 좋지. This movie is interesting. 이거 한 단어로 형용사잖아. 그죠? 그래서 이 형용사하고 about a movie star라는 요거하고 두 개 다 똑같은 형용사로 여러분이 받아들이시면 돼요. 즉 이 자리가 형용사 자리다 보니까 형용사에 해당하는 이런 오리지널 형용사와 이런 전치사구 형용사 두 가지가 다 들어가도 괜찮다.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I am with you. 나는 이퀄야. 뭐랑 이퀄야? With you랑 이퀄야. With you는 뭐예요? 같이 있는 거잖아, 너랑. 그죠? 너랑, 너랑 같이 있는 이런 형용사라고. 나는 이퀄야 뭐랑? 너랑 같이 있는 이랑 형용사다. 그죠? 그래서 난 너랑 같이 있어. 걱정하지 마. 이런 표현이 되겠죠. 됐죠? 그 다음에 they are against the war. 여기서도요. They are, 그들은 이퀄야. 그들은 뭐랑 이퀄일까요? 봤더니 against the war라는 전치사구 나왔어요. 여러분, against는 뜻이 뭐지? 맞짱 뜨는 거예요. 그죠? 맞짱 뜨는 거야. 그럼 뭐랑 맞짱 떠?
막장이래. 맞짱, 그죠? 그래서 <laughs> 그 전쟁과 맞짱 뜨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그 전쟁과 맞짱 뜨는 상태입니다. equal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해해 두시면 되겠고, It is of no use. 이때도요, of no use 같은 건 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뭐냐면 no use라는 말이 뭐예요? use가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앞에 of가 붙어서 뭐로 해석하면 되냐면은 use, 쓸모가 없는 상태의 이런 뜻이 되는 거야. of가 뭐뭐의니까. 그래서 한마디로 하면 이게 뭐겠어요? useless라고 하는 형용사랑 똑같은 말이야. 그죠? 한 단어로 하면 useless. 그죠? 이거를 전치사구로, 이건 형용사죠. useless는, 그죠? 이건 형용사야. 그러나 이게 of 플러스 no use라는 명사 합쳐져서 전치사구로 또 형용사가 된다 이런 말이에요. 그죠? of no use라는 표현, 예, 이런 게 많죠. 이런 걸로 또 뭐가 있느냐, 여러분들이 야, 이런 게 이제 문제인데 이런 학교에서 공부하실 때요. 이런 거 공부했을 거야. of 플러스 명사는 뭐가 된다? 형용사가 된다. 이런 식으로 공식해갖고 또 외웠다고. 이런 걸로 많이 나오는 게 뭐였냐면은 of importance 이런 거예요. of 플러스 명사 importance 뭐야? 중요성이라는 명사잖아. 합쳤더니 이게 뭐가 되더라? important가 되더라. 이런 거 들어보셨죠? 그죠? 또는 of 플러스 뭐가 나오느냐면은 wisdom이란 말이 있어요. wisdom은 뭐예요? 이거는 지혜란 뜻이거든. 그 of wisdom 뭐가 돼? 지, 지혜로운이라는 wise라고 하는 하나의 형용사로 어, 같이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배워왔다고. 맞아요. 그런데 이렇게 공부하는 거의 단점은 뭐냐면 마치 of만, 전치사 of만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걸로 여러분들이 착각할 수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 보니까 뭐예요? of뿐만 아니라 뭐도 있어? about도 있었지? 그 다음에 in도 있었죠? 뭐 with도 있었지? 모든 전치사구가 다 형용사가 돼. of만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해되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서 알고 계신 것들이 아, 이런 전치사구가 전부 다 형용사로 사용이 되는구나라는 거에 맥락 속에서 여러분들 이해를 해두시면 된다 이런 얘기. 됐나요? 네. 자, 그래서 요거를 에, 꼭 기억을 해두시고 에, of no use라는 표현 꼭 외워두세요. 쓸모없는, 그죠? 전혀 쓸모없는 이런 표현이 되겠고요. 네, 다음 문장으로 넘어갑시다. This is for you, not for me 그랬는데 이것은 equal이야. 뭐랑 equal이야? 너랑 널 위한, 그죠? 널 위한이야. For you는 널 위한 형용사로는, 부사는 뭐예요? 너를 위하여 이렇게 되겠지, 그죠? 그러나 여기서는 너를 위하여야 이럴 수는 없잖아. 너를 위한 거야 이런 말이에요. 너를 위한 거랑 equal이야 이렇게 보시면 에, 뭐 어렵지 않게 해석을 할 수 있을 거고요. Not for me 그랬으니까 뭐야? 나를 위한 게 아니라 이거는 너를 위한 거야. 이런 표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첫 번째 에, 주격보어가 이렇게 에, 비동사 뒤에 이렇게 전치사구 형태로 올 수 있다. 요거를 꼭 기억을 해 두시길 바래요. 됐죠? 그 다음에 이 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 번 또 지워야 돼.
자, 두 번째는 뭐에 대한 내용이냐면 어, 전치사구 주격 보어는 숙어로 알려져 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많이 숙어로 외우신 거예요. 그래서 그 외운 부분들을 좀 정리해 놓은 거니까요. 뜻만 좀 정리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첫 번째. Your sister is out of her mind now. 그랬죠? 어, 여기 보면은 out이란 말은 뭐야? 밖이란 얘기죠. 그럼 뭐고 밖인데 뭐의 바깥에 있는데 이런 표현이 궁금하죠? 봤더니 그녀의 마인드의 밖에 있다. 무슨 말이에요, 이게? 정신 나갔다. 이거지, 그죠? <laughs> 그렇다고 뭐 미쳤다는 얘기는 아니고 그냥 자, 잠시 정신줄 놓고 있다. 이런 표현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out of her mind라는 표현 외워두시고요. 그 다음에 the scene was definitely beyond description 그랬는데 definitely라는 단어도 아주 중요하죠. 뭐예요? 이거는 에, 절대적으로, 그죠? 어, 뭐 확실히 이런 뜻이 되겠죠. 외워두시고 beyond라는 말이 넘어서거든. 그 다음에 description은 뭐예요? 원래 동사 describe에서 나온 말이야. 원래 describe라는 동사에서 나온 말인데 뭐냐면은 에, 묘사하다죠. 근데 그냥 묘사하는 게 아니라 글로 쓰면서 묘사하다. 이게 말로 묘사하다. 글이나 말로 묘사하다. 그죠? 그 다음에 그림으로 우리가 묘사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림으로 묘사하다라는 단어가 또 있어요. 그거는 뭐라고 하느냐면은 depict라 그래요. TOEFL이나 TOEIC 하시는 분들은 아셔야 돼요. depict 하면 뭐냐? 왜 picture 보이죠? picture. depict 이거는 그림처럼 생생하게 묘사하다 이런 뜻이에요. 됐죠? 자, 아무튼 알아두시고 그러면 그 장면은 분명히 묘사를 넘어서는 거였습니다. 이런 뭐가 되겠어요? 형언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묘사할 수가 없다. 그래서 놀랍다, 뭐 묘사가 안 된다, 말로 형언할 수 없다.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외워두세요. 그다음에 The building is now under construction. Under construction이라는 단어 많이 들어보셨죠? 공사 아래에 있다. 그래서 공사 하에 있다. 그죠? 그래서 공사 중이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이런 것도 전치사구인데 예, 여기서는 형용사처럼 사용이 됐어요. 앞에는 다 비동사 있죠. 그 다음에 The project is absolutely out of the question. 여기서요. Out of the question 요거 하고요. 요거 두 문장 요거 같이 좀 볼게요. 여기는 out of the question이고 여기는 어떻게 돼요? The fact that is he is a genius is out of question이었거든. 자, 요 부분이 조금 어려운데요. 에, 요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좀 이 차이를 좀 보시면 여긴 the가 있고요. 여긴 the가 없죠. 예, 이 the가 있고 없고 요 차이인데요. 다시 한번 out of the question이고요. 두 번째는 out of question이야. 요거는 뭐냐면 불가능한이라는 뜻이고요. 요거는 확실한이라는 뜻이야. 야, 이게 어렵죠. 이런 거 잘 헷갈린다고, 그죠? 딱 두 개짜리가 제일 많이 헷갈려요. 제가 정리해드릴 잘 보세요.
일단 out이란 말은 여기서 나왔지, 그죠? 뭐예요? 바깥에 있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out of the question 그랬거든. question은 뭐예요? question은 물어보는 거지. 물어보는 거에 바깥에 있다는 얘기야. 그 물어보지 말란 얘기죠. 자, 그러면 앞에 내용이랑 같이 추론해서 보세요. 그 프로젝트는 그 프로젝트 있잖아. 절대적으로 absolutely, 그죠? 절대적으로 어떤데 물어보지도 마. 제가 무슨 말일까요? 야, 그 프로젝트 그거 묻지도 마, 임마. 무슨 말이야? 말도 안 돼. 됐어요? 정리하면 야, 그거 말도 안 돼. 불가능해. 그래서 불가능하게 된 거야. 됐죠? 그 다음에 여기도 보세요. The fact that 어떤 사실이냐면은 he is a genius. 그가 천재라는 그 사실은 이게 주어예요. 어떻단 얘기야? Out of question. 묻지도 마. 이게 뭘로 봐야 될까? 말도 안 돼. 이렇게 볼 수도 있겠는데 여기서 뭐냐면은 묻지도 마가 두 가지 뜻이 있는 거야. 말도 안 돼. 이것도 묻지도 마고 야, 그런 건 묻지도 마. 당연히 해야 되지. 당연하지. 이렇게 갈 수도 있잖아. <laughs> 우리말에도 똑같은 게 있어요. 묻지도 마란 말이 불가능하다란 말이 될 수도 있지만 야, 내가 저기 박기범 선생님이 아니라고? 야, 그런 건 묻지도 마. 그건 당연하니까. 이해되죠? 그래서 이건 또 당연한 거야. 그래서 확실한 거가 되고. 그래서 결국은 이 두 가지가요, 우리말에도 거의 있는 거라고. 그냥 한국말로 하면 뭐야? 묻지도 마 이런 뜻이야. 근데 여기는 the가 있고 여기는 없기 때문에요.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면 이 뭐 여기까지 할 필요 없고요. 여러분들 그냥 간단히 외우시면 되는데 제가 그냥 외우지 말라고 뭔가 이론을 세우고 외우셔야 이렇게 오래 간단 말이에요. 이거는 어, 확실하다는 뜻이죠. 이거는 불가능하다는데 the가 여긴 있잖아요. 안에는 없지. 그러면 question이란 말은 뭐예요? 물어보는 건데 the가 붙은 question과 the가 없는 question은 도대체 무슨 차이가 있는지 생각해 봐야 될 거 아니야. 맞아요? 그래서 the question이란 말은 뭐죠? 그냥 question이란 단어에다가 the를 붙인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난다 그랬어? question은 저 천상에 있는 추론, 그죠, 뭐야, 저 추상적인 question이고 아래 거는 뭐야? 그거는 구체적인 question이고 이렇게 구분해 보신다 그러면 여기에 보시듯이 프로젝트가 완전히 분명히 이거는 말도 안 돼요. 말도 안 돼요. 이건 터무니없어요. 이런 표현인데 이때 the question은 뭘로 받아들여야 돼요? 실제로 누군가가 진짜 질문을 한 거야. 누군가가 프로젝트가 있는데 가다가 야, 그 질문 그거 그건 말이 안 돼. 이런 표현이 된 거고. 그죠? 이건 좀 구체적인 사안이란 말이에요. 실제로 현상에 나와 있는 것들에 대해서 어, 질문을 실제로 던진 거야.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해서 그거 바깥에 있다 그랬으니까 그 질문 그거 하지 마. 야, 그 질문 그거 하지 마. 이런 표현이 되는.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이건 그냥 질문이야, 진짜로. 그 프로젝트 어때요? 이런 질문 있지. 개별적인 질문에 바깥에 있으니까 그런 어, 질문, 그따위 질문 하지 마. 이런 표현이 되는 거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요. 그냥 question은 뭐야? 이건 천상적인, 추상적인 거잖아. 그러니까 뭘로 봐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거는 어떤 구체적인 질문이 아니라 뭐예요? 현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질문이 아니라 그냥 마음속이나 정신 속에서 품고 있는 어떤 추상적인 의심, 회의 이런 뜻이 된다고. 야, 요거 아시겠어요? 마음속에 품고 있는 의심이 입 밖으로 나오면 뭐가 돼? 질문이 되는 거지. 됐어요? 질문의 바깥에 있는 건 뭐야? 이거는 질문 그따위 질문 하지 말아라는 뜻이고 여기 있는 question은 뭐예요? 이건 마음속에 있는 회의, 그죠? 의심이니까 의심의 바깥에 있으니까 뭐예요? 마음속에 의심 그걸 하지 마 이런 표현으로 받아들이시면은 이거는 의심하지 마, 그 확실한 거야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 이렇게 정리를 좀 해두시면은 조금 외우기 편하겠지, 그죠? 실컷 얘기했는데 얼마나 전달이 되는지 모르겠어. 아, 그래 뭐 이 얘기를 여러분이 한번 고민해 보시고요. 아, 이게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out of the question 하면 이건 불가능하다. out of question은 뭐야? 이거는 확실하다. 이렇게 정반대가 되는 두 가지 뜻으로 좀 외워두시면 되겠어요. 됐죠? 아무튼 이런 저 숙어로 우리가 많이 이렇게 전치사구를 처리를 하니까 어, 문제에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고요. 그다음 마지막 that was against our will 그랬는데 앞, 앞에서 나왔던 거죠. against란 말. 그래서 우리의 will. 예, 이때 will은요 의지란 뜻이에요. 자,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will은 뭐예요 원래? 조동사로 쓰인 뭐였어? 좀 먼 미래를 나타내는 말이지. 그래서 제가 뭐라 했어요? 좀 멀다 보니까 뭐가 생긴다? 의지가 생긴다 그랬어. 그죠? 그래서 그게 명사로 쓰인 뭐가 된 거야? 의지가 된 거예요. 그리고 그런 의지를요, 죽을 때가 돼서 의지를 갖게 되잖아, 사람이. 가장 의지가 강할 때 언제야? 죽을 만큼 힘들 때잖아. 죽을 때 하는 의지를 뭐라 그래요? 유언장 이렇게 하는 거라. 그래서 will에는 의지란 뜻도 있고요, 유언이란 뜻도 있어요. 유언장. 오케이? 알아두시고요. 우리의 의지와는 정반대되는 것이었어요. 이런 표현이니까 아우, 그거 우리 뜻하고는 좀 다른 거였어. 우리의 본의는 그런 게 아니에요. 오해, 오해입니다. 그죠? 어, 누가 이런 얘기 많이 하죠, 그죠? <laughs> 다 오해입니다. 이런 말 하는데 예, 그런 의미로 우리의 뜻과는 반대되는 것이었다. 이렇게 정리해 두시고요. 이게 전부 다 숙어죠. 그래서 그냥 <coughs> in one word 뭐야 이거? <coughs> 죄송해요. <coughs> In one word 뭐야 이거? 외워라 이거지. <laughs> 이 정도는 좀 외워주시면 좋고 왜 이런 것들이 그런 의미가 됐는지를 제가 좀 풀어서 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앞으로는 이런 숙어가 나오잖아요. 여러분 스스로가 이런 스토리라인을 세워보시라. 추론하는 거잖아. 왜? 마인드 갖고 추론하고 her, out, of, 그죠? 이런 거 갖고 단어들을 갖고 추론하는 거야. 아, 그래서 이 숙어가 이런 뜻으로 가게 됐구나. 이걸 같이 외워두시면 훨씬 편하겠지. 됐죠? 얼마나 그게 정확도가 있느냐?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다 이런 스토리라인이 있어요.
미국 애들이 쓸데없이 그냥 어, mind, 뭐 out, her 이런 단어를 그냥 조합해서 그냥 만든 게 아니라고. 다 뜻이 있어서 그 만든 거니까 그 사람들의 머릿속으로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아, 이런 단어들을 왜 써가지고 미쳤다라는, 제정신이 아니다라는 표현을 했는지를 여러분이 스토리라인을 쭉 구성하는 연습을 하시는 게 영어 공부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된다. 아시겠죠? 자, 이제 문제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